おめでとう。おめでとう。
おめでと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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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
생각해보니 이렇게 되면 요렇게는 안 잘리는구나.
너 가는 거야? 응. 너 도시락 싸고 있는데? 주먹밥으로 만들지 말아야겠다. 주먹밥으로 해줘? 잘 가. 카메라 맡겨놨던 게 수리가 다 끝났다 그래가지고 찾으러 가려고요. <laughs> 그리고 오늘이 저희 언니 생일이에요. 오메데토. 그래서 목동에 있는 빕스를 가기로 해가지고 카메라 찾으러 갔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일본 아닙니까? 이천백구 년에 반드시 없애버려야만 해요. 미래의 인류는 맛을 느끼는 감각이 퇴화되어버리고 있습니다.
네, 용산역. 손 씻고 왔어. 나 화장실 가서. 기계가 만들어줘. 짱 신기해.
아빠 쌀국수 하나 만들어.
먹을 걸 만들어줘?
놔둬 봐. 아빠가 지금 해. 아빠가 신문물을 배워.
야, 동영상 찍어와. 엄마는 얼굴이 그렇게 조그만데 왜 언니랑 난 둘 다 얼굴이 별로 안 조그매? 왜 아빠만 저러가지고. <laughs> <laughs> 쌀국수 왔대, 쌀국수.
쌀국수, 로버트가 해준 쌀국수야? 하나만 먹으면 돼.
떡 하나, 하나, 이게 나 이거 뭔가 했잖아.
매너 안 좋네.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그만 막 멈추소.
빵 이미 사가지고.
그럼 내가 가져온 빵은 어떡하니? 빵 빠라빵빵빵 빵.
아, 기울지 않게 들고 가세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誕生日おめでとう. 야, 아니 나 너무 좋은데?
아, 그래?
어.
아, 좋아해?
어, 아니 왜냐면 꽃선물 너무 오랜만에 받아.
아, 다행이다.
대박이다. 완전 고마워.
생일 축하해, 내일이지만.
<laughs> 고마워.
오늘 왜 이렇게 하이디 소녀처럼 하고 왔어?
돌빈이가 꽃 사줬다?
우와.
예뻐디. 짠.
짠.
맛있지? 음, 오랜만에 먹은 거 진짜 맛있다. 거짓 배고픔이라 하지 않아 원래?
하나, 둘, 셋, 짠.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어, 아까 그 집이랑 차원이 다르다. 어.
그치 그치. 너무 맛있지?
음.
짠맛을 추가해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음. 와, 근데 여기 맥주가 진짜 맛있다. 어.
음, 너무 맛있다니까?
미친놈 같아.
음, 음.
짜증이 나.
<laughs> 사장님
아.
사장님, 저희 촛불 이거 해도 돼요?
혹시 초 먹어도 돼요?
그럼요. <laughs> 다 빠꾸를 맞는 거야. 내가 한 다여섯 곳한테 했는데 그런 그림은 안 돼요.
왜?
<laughs> 올마이트.
헐, 귀여워.
원래는 이거를 후아코로링으로 해주려고 했는데 다 빠꾸를 막아 먹어.
아니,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너무 귀여운데?
사진 찍어.
오메데토.
맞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그죠?
그리고 사진 찍고. <laughs> 씨.
나도 선물 줘야겠다. 저거 진짜 별건, 근데 너무 기대하지 마요.
아, 잠깐, 나 그, 눈이 너무 아픈데?
너무 별건 아닌데, 진짜 별건 아니고.
이거 너무 감동이잖아.
그게 뭔가. 어?
와. 아, 이다도 있어?
뭐라 써 있는 거지? 이거 심지어 오뎅이야.
오뎅. 그래서 오늘 오뎅 과자에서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
네. 이거 제가 따로 한 거거든요?
아, 진짜?
그래. 짠.
사사소사소사소.
내가 이거 진짜 특 A급 구하려고 걔 지랄 난리 잡혔어.
그래.
이거를 뽑으면.
아. 아. 사랑하는 인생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채 생일 축하합니다. 오메데토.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근데 약간 뭐예요?
미역.
어머!
어머, 미역국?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우리 구독자 직원이 만든 거야.
아, 대박이다. 여기서 첫 미역국을 먹네.
그니까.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이름이 뭐예요?
어, 안 써서 너무 좋은데요?
스즈로? 스즈로는 무슨 뜻이지?
스스로의 눈.
아, 그럼 우리가 올마이트 무대를 먹을까?
은채야.
생일 축하해.
조립, 조립을 해보자. 생각보다 엄청 뻑뻑하게 들어.
어, 이거 소리만 들어도
어휴, 그치? 좀 무서워.
난리 났는데?
깨질 것 같아. 어떡하지?
바보같이 아크릴 그거 스탠드 하다가 손가락을 부셔버린 항.
별로 안 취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응.
응.
그냥 힘이 너무 셌던 거야. 그냥 술 마시고 킹콩이 돼. 유인나 너무 오랜만이야.
실수했어요. 어쩐지 너무 크다 했어.
무슨? 어떻게 교감쌤하고 나하고 헷갈려. 자기 자랑이야. 아까 보니까 상품 판매
왜 나와?
왜 안 나와? 엥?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띵글거려. <laughs>
아이스 워터 나왔어요. 사천 원인데. 아이스 워터 꺼내.
아, 물이 없나?
아. 어, 드디어 나와.
아, 물이 없어서 그런 거구나. 이 얘기는 끝날 생각을 안 하는.
그런가 봐. 쟤는 거미가 되기 전부터도 거미 같은 머리를 가지고 있었네. 어머. 왜 저 남자만 태연해? 짜증나.
그쪽이 남의 옷 입는 것까지 간섭이. 코딱지만 보고 신경 쓸 일이 아니거든요? 정성이도 지적질이에요.
불쌍해 정음이.
응.
친구한테도 저렇게 솔직, 솔직하지 못하고.
시합을 해야 되는데 교장을 밟으려면 이 고쟁이 자식한테 잠시만 간식을 좀 빼주자.
미스터 신데 여기 어떻게 들어왔지?
입밴 안 당했어.
예. 어떻게 어쩌다 입배를 안 당했지?
진짜 간다, 진짜.
이제 진짜 갑니다.
진짜로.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 가. <laughs>
또 놀러와. 네. <laughs> 은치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음. 네? 얼굴, 아, 여기 있다.
Objective completed. Launch control for access and awaiting your input.
여러분, 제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것 중에 엄청 귀여운 게 있어가지고 이게 뭐냐면 중성마녀 양치컵 세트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건 어떻게, 이건 왜 있는 거지? 양치컵, 어, 근데 양치컵 자체는 너무 예쁘다. 얘가 이걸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얘의 존재의 의미가 뭐야? 아, 이렇게 세워놓는, 세워놓는 용인가 봐요, 이렇게. 귀엽구먼. 이게 삐걱거려, 짜증나게. 삐걱삐걱삐걱. 짠. 귀엽죠? 그리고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유리 인형을 받았어요. 헉, 너무 부드럽다. 느낌이 너무 좋은데? 이거를 왜 꼭 갖고 싶었냐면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요 흰둥이 쿠션이 너무 오래 쓰, 쓰다 보니까 많이 해지기도 했고 이제 약간 놔줄 때가 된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한번 빨았다가 언니가 이걸 말린다고 드라이기를 여기 안에다가 넣으면서 안에가 녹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놔줄 때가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인형을 장만했습니다. 고맙다. 잘 쓸게.
여러분, 저 이거 진짜 벌써 세 개째 쓰고 있거든요? 진짜 이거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완전 강추예요. 뭐냐면 컬러그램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 쿨핑크 색상인데 너무 흰기가 많이 돌거나 너무 밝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잘 맞는 느낌이야, 그래서. 이렇게 멀 줄 몰랐어. 야, 근데 진짜 생각보다 되게 머네? <laughs> 아니, 아니 삼십팔 분이라 그랬거든?
험난하다, 험난해, 아주 그냥.
그 네이버 지도에서?
그렇게 오래 걸릴 거리가 아니라고.
아닌데 내가 신도림행을 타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겠니? 나 정말 너무 힘들다, 얘.
짠.
아, 맛있다.
음, 맛있어.
온 보람이 있구만.
이걸 먹겠다고 한 시간을 달려왔다.
이걸 먹겠다고 온 게 아니지, 민경아. 너를 보러 온 거지.
뭔 소리?
이게 이 소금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가지고.
맞아. 별로 안 짜고. 갈릭? 그거 갈릭? 음. 한번 먹어볼래? 이따가 지금 먹어가지고. 이따. 되게 부드러워.
이따가 먹게. 어떤 사람이 나랑 별로 안 친한데 나한테 와서 선의를 베풀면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내가 갚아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부...
아, 나도 이만큼 해야 된다.
얘가 갚- 나 얘한테 이렇게까지 해주고 싶지 않은데 얘 나한테 이렇게 하네? 이거 내가 다시 돌려줘야 되는데? 아, 나 얘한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어, 난 약간 그런 느낌이 생일 주고받고잖아, 사실.
어! 근데 그게 카카오톡 때문에 너무 심해진 것 같지 않아?
어, 어.
나 그래서 안 해.
그래서 어느 순간은 아, 어, 받았으니까 약간 어느 순간은 아, 그냥 나도 주지 말고 받지 말고.
의무감에 어. 어, 어, 어. 그리고 이게 카카오톡으로 주는 거랑 내가 사가지고 짠 주는 거랑 이게 고민하는 시간도 다르고, 왜냐면은 받은 거는 환불하기가 어렵잖아.
맞아. 달라. 의미도 너무 달라. 맞아.
근데 그 과정에서 뭔가 그렇게까지 축하하는 마음이 없다가도 이게 점점 이게 점점 그 축하하는 마음이 생겨.
뭔가 어 뭔가 약간 어 좀 더 좋은 거 주고 싶고 어 어 어 어 어, 맞아.
어. 어, 필요한 거 주고 싶고 막 고민하게 되고 들키긴 싫고 어, 이렇게 되니까 그 과정이 좀 즐거운 거야. 그래서 요즘에는 카카오톡 잘 안 보내는데 최근에 계속 그 친구 생일을 막 그런 식으로 챙겨준 적이 없다 보니까 이번 생일에는 내가 선물을 많이 못 받겠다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야. 나는 차라리 근데 그게 더 어, 마음 편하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사소한 거지만 챙겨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 거야.
마음 편해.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안 챙겨주고 넘어갔는데 얘는 이렇게 내 생일이라고 하니까 어, 얘가 그런 마음으로 나한테 해준 게 아닐지언정 나는 이제 얘한테 마음이 되게 커지게 되는 거지.
맞아, 그게 진짜 맞아. 찐이야. 진짜 찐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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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나는 너무 그게 좋았던 것 같아, 이번에 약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걔 그런 사람들을 더 오래 잘 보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게 약간 축하한다는
그치. 감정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
어, 배우, 배우고 있어. 이런 게 축하한다는 마음이구나. 내 마음에 이제 깊, 깊, 기쁨이가 생기고 있는 거야.
있어? 그 인사이드 아웃 무슨 그 라일이야, 라일.
그래서 까칠이가 제일, 어, 그래서 생긴 것부터 나아지 않아?
너의 주 감정은 어, 초록색 그 머플러 이렇게
나의 내면의 구십구 퍼센트 다 까칠이밖에 없어. 다 꺼져 그냥. 말 걸지 마.
완전 독재자야 지금.
초록색이야 그냥.
건들면 죽여버릴 거야 약간.
죽여. 아, 누가 건드려. 죽여버립니다. 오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어, 그 수준이야.
죽여버립니다. 아, 응.
슬슬 달려보자고.
네, 이분을 몰라가지고 탐나다.